TMF 투자하실 때 원칙에 대한 중요성을 한 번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TMF 채권 프로젝트를 5월달부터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9월달이니까 한 4개월 정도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TMF 채권 프로젝트 원칙은요, 한 번 매수할 때마다 30만원씩 대략 매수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주 화요일마다 매수를 하고요. 계좌가 양전음전 상관없이 가격과 수량을 모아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정해진 날짜 일정한 금액으로만 분할 매수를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5월 26일부터 9월 19일까지 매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처음 매수할 때 30만원이 과연 어디까지 쌓일까 크게 생각을 안 했는데 벌써 600만원 이상 누적 금액이 쌓였습니다. 지금 제가 한 이 정도 현금 비중 한 18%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원칙도 중요하지만 원칙에 따라서 현금 조절까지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내 현금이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시장을 참여할 수 있는 체력이 유지가 되고요. 내 현금이 없다면 정말 조급해지고요. 인내심이 바닥나고요. 원칙을 깨기 쉬운 상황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종목별 매매 내역도 보시면 8월 29일 6달러 매매를 했고요. 평단가가 낮아질수록 매수 수량은 늘어나고 있는 게 지금 상황입니다. TMF 현재 마이너스 17% 손실 중인데요. 제가 TMF 5월 26일 날 7.3달러에 높은 가격에서 매수 단가가 맞춰졌어요. 하지만 원칙을 세워서 꾸준하게 원칙 매매를 진행하다 보니까 벌써 평단가 6.86달러로 많이 낮아졌습니다. 지금 평단을 모으고 수량을 모아가고 있는 작업이고요. 상승장 맞이하고 채권 가격 상승했을 때 지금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890달러 아무 의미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이너스 구간일 때 나의 최대 마진을 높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적립식 투자에 대한 매력이고 주식 투자를 하실 때 내가 가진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투자 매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번에 몰빵 매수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자리에 한 번에 몰빵 매수 하셔서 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네, 납니다. 하지만 몰빵 매수 잘못하시면 한 번에 기회비용을 날릴 뿐더러 강제로 장기 투자하시게 될 겁니다. 사람이라는 게 보상 심리가 강해서 몰빵 매수하면 수익 나겠지, 수익 나면 매도해서 수익 챙겨 갈 수 있겠지라는 보상 심리가 있기 때문에 몰빵 매수하고 그 수익을 계속 기다리다 보면 내 마이너스 수익률은 점점점 커지게 되는 게 정말 위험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현금을 조절하시면서 기회비용을 계속 키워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6.9달러가 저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몰빵 매수를 했더라면 저는 5달러대 매매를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6.9달러대 모든 기회비용을 다 날렸기 때문에 추가적인 현금이 없기에 TMF 5달러, 4달러가 싸다는 걸 알면서도 내 현금이 없기 때문에 매수하지 못하는 건 결과적으로 채권 가격 상승했을 때 아쉬운 거래가 될 테고 뭐뭐 할 걸, 그때 하지 말았어야 될 걸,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TMF 한 종목에 100% 몰빵 매수, 100% 몰빵 비중 매매를 진행하시면 주식의 관점에서도 기회비용을 동시에 날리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요, TMF 채권을 100% 몰빵 비중을 실어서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동시에 주식 비중도 가지고 가면서 TMF를 매매를 하고 있고요. TMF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XOXL, TSLL, UPRO 또한 매매를 했고 수익을 본 상태고 꾸준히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립니다. 채권 100% 비중, 주식 100% 비중, 몰빵 매수 자제해 주시고 분할 매수, 주식의 관점, 채권의 관점 적절하게 관점을 가지시고 매수 진행을 해 주신다면 기회비용을 둘 다 살려가시면서 상승장 왔을 때 둘 다 두 마리의 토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더 나아가서 현금 또한 조절을 해주신다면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시고 하락장 횡보장 무섭지 않게 맞이할 수 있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장기 투자 난이도는요, 아주 평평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적립식 투자를 하는데 야, 그거 그냥 분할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야? 떨어질 때마다 원칙 매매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보면 떨어질 때 원칙대로 분할 매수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장기 투자할 때 겪는 난이도는요, 쉽지 않아요. 굴곡이 너무 많아요. 이게 다 사람의 심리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려운 겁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 17%, 20%, TMF 채권 이제 끝났다. 특히나 TMF 레버리지 파생상품 매매하시는 분들 채권 강제적으로 장기 투자 하시게 될 것이다 라고 많이 이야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이러한 난이도 때문에, 심리적인 영향 때문에 장기 투자 적립식으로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 내 계좌 파란색 볼 때마다 매수하는 게 어렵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적립식으로 매매를 하는 것이 많이 어렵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또 다르게 보면 하루하루 예측해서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 감정을 통제하고 철저한 원칙을 통해서 비중을 관리하면서 매매를 하시는 것이 결과적으로 수익률도 챙길 뿐더러 내 감정 또한 챙기게 되면서 한층 더 성숙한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TMF라든지 XXL이라든지 TSLL이라든지 TQQ라든지 적립식 매매를 하시기 난이도가 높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3배 레버리지 파생상품이기 때문에 아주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혼자 원칙 매매 분할 매수하시기 괴롭고 흔들리실 거예요.
지금 보시고 있는 카페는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원칙대로 분할 매수하시는 투자자분들, 저희 가족분들 많이 계십니다. 매수하실 때요, 실시간 매매 인증을 통해서 서로 응원해주고 의지하고 계시고요. 조언이라든지 질문이라든지 저희 가족분들과 소통할 수 있고요. 저 퇴계이황과 긴밀한 소통 실시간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혼자 투자하시기보다 함께 오셔가지고 든든하게 투자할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찾아오셔가지고 둘러봐 주시고 가입 또한 해주시면 투자하시는데 외롭지 않고 든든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